조선시대 풍속화의 대명사 김홍도의 대표적인 작품 중에는 씨름이 있습니다. 김홍도 선생이 그림을 배웠다고 전해지는 안산에서 김홍도의 이름을 딴 씨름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열전의 현장에 이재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모래판 위에 마주 앉은 장사들. 치열한 샅바 싸움을 벌입니다. 서로의 샅바를 잡고 일어선 선수들은 상대방의 기운을 느끼며 공격의 기회를 엿봅니다. 호각이 울리자 강한 힘과 기술로 상대를 제압합니다. 무형문화재 제백삼십일 호로 지정된 우리나라의 전통 민속놀이이자 운동경기 씨름입니다. 경기가 열리고 있는 곳은 조선시대 풍속화의 대가 단원 김홍도 선생이 그림을 배웠던 안산입니다. 안산시는 지난 이천이십 년 대한씨름협회와 업무협약을 맺고 시월에 첫 대회를 유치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대회가 열리지 않아 올해 이 년 만에 대회가 재개됐습니다. 경기 관람도 가능해져 쌀쌀해진 날씨 속에서도 씨름 팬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열정적이기도 하고 격동성이 크다 보니까 그런 매력에 더 빠진 것 같아요.
이번 대회에는 남녀 스물두 개 팀 백팔십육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안산시 씨름협회는 민속씨름 부흥에 동참하고 안산 씨름의 부활을 위해 대회를 계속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저희 안산시도 지금 여자팀이 지금 창단돼 갖고 있고, 그 전에 우리 남자팀도 있었는데, 어떤 지금 이제 그걸 좀 부활을 시켜서 남자팀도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부는 십구 일까지 태백과 금강, 한라와 백두장사 결정전을 마친 후 단체전을 치릅니다. 대회 마지막 날인 이십 일에는 안산시청 여자 씨름단이 출전해 단체전 우승과 체급별 장사에 도전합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